안녕하세요. 이번 문제는 다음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코사인 x 위의 한 점 P에서 x축에 수선을 내렸습니다. 그 수선의 발을 Q라고 하고 x축과 수직인 평면 위에 선분 PQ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이렇게 그렸습니다. 이때 이 정사각형이 만드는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인데요. 그러니까 이것이 뭐가 되는 거예요? SX가 되겠죠. 이 Q좌표는 x, 0이라고 놓으면 이 P의 좌표는요, x, 코사인 x가 될 텐데, 이거 이 PQ 길이가 뭐가 되는 거예요? PQ 길이가 지금 이 P의 Y좌표가 코사인 x잖아요. 그러니까 이 길이가 바로 코사인 x가 되겠죠. PQ 길이가 코사인 x가 되면서 이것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되겠습니다. 그럼 넓이는요, 그것을 제곱하면 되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. 이것을 우리가 이제 적분하면 되죠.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이 정사각형을 계속 더해 나가면 되는데요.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적분하면 되는데, 여러분들 코사인 제곱 x 이거 바꾸면 어떻게 돼요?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2x 이런 공식 있죠. 삼각함수 공식 중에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적분을 해 나갈 텐데요. 자, integral v는, 부피 v는 0부터 2분의 파이까지. 네, 함수는 이거니까 한번 써볼게요. 코사인 제곱 dx인데 이것이 이렇게 바뀌잖아요. 2분의 1은 앞으로 나가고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1 플러스 코사인 2x dx. 자, 이걸 이제 적분하면은 2분의 1, 1 적분하니까 x, 코사인 적분하면요, 사인이죠. 사인인데 x 계수로 나누어 줘야 된다고 했으니까 2분의 1 사인 2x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되고, 2분의 1 대입하면 2분의 파이 플러스 대입하면요, 사인 파이인데 사인 파이는 0이죠. 그러니까 여기까지네요. 답은 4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.